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니와
찬이에요.
오늘은 머리를 자르러 가볼 거예요. 미용실에 이발소를 가볼 거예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네, 예. 이제 우리가 두 곳에 머리를 자를 수 있는 곳에 갈 건데요.
네. 네.
관기에는 총 두 개의 이발소와 두 개의 미용실이 있어요.
네.
그 중에 선생님이 두 개를 골라봤는데 아직 전화는 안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laughs> 혹시 들어갔는데 찍는 거 안 된다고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럼 나와야 돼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오늘 고른 곳은 바로 여러분 뒤쪽에 요 뒤에 보여요?
네.
이발이라고 써 있는데 저 이발소 이름이 뭔지는 잘 안 보이는데 아마도 관기라는 글씨가 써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관기 이발관. 그 다음에 바로 여기에
하나 미용실.
하나미용실, 요 두 군데를 가서 머리를 잘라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누가 나 이발소 가겠다 손. 미니가 이발소,
네.
찬이가 미용실.
미용실. 네.
만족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어떤 스타일로 자를 거예요?
네.
일단은 찬이 오늘 미용실 가서 어떤 스타일로 잘라달라고 말할 거예요?
저는 투블럭이요.
투블럭이요? 좋아요.
저도요. 저도 투블럭이요.
투블럭, 일반적인 투블럭 스타일로 잘라달라 라고 말을 할 거라는 거죠?
네. 네.
가서 말씀 잘 드려야 돼요.
네.
네.
알겠죠?
네.
그러면 누가 먼저 갈 거예요?
저요.
미니가 먼저?
네.
찬이가 나중에 해도 상관없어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우리 미용실 이발소에 가서 관기 이발관에 가서 이게 허락을 받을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가봅시다. 야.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애기들 머리 좀 한번 자를 수 있을까요?
한참 기다려야 되는.
한참 기다려야 돼? 아, 얼마나 기다려야 돼?
아니 또 두 분을 세 분 다 가까이 되는데.
혹시 카드도 결제 가능한가요? 카드 네, 알겠어요. 네.
맞아요?
아, 안 된대. 안녕히 계세요. 실패.
아, 네. 다른 이발소?
그러면 너는 하나의 미용실부터 가야 될 것 같아요. 가시죠.
네.
그러면 내가 한번 여쭤볼게. 기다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관기초등학교 학생들인데 혹시 카드 결제 가능할까요?
예, 예.
머리 자르고?
예, 예.
아, 그럼 얘네게 지금 저희가 저희 마로면 홍보하는 영상 같이 찍고 있거든요.
들어와, 아가.
그래서 들어와.
문 닫고 들어와. 문 닫고.
애들 머리 자르고 이런 거를 한번 영상도 찍어도 될까요?
촬영해야 되는구나.
저도 얼굴 나와요?
아니야? 안 나오게 할게요.
어, 어.
목소리는 좀 들어가요. 알겠어요. 뭐, 얼굴 안 나오시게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 나오지.
네, 예. 자르면 되는 거예요?
애기만 나와.
일로 와서.
어.
여기.
어, 걸로 가서 찍어.
아, 이렇게.
어떻게 잘라줘?
두 블럭을 잘라주세요.
응?
두 블럭으로.
투블럭으로?
네.
투블럭으로.
또 저것도 유행은 아니긴 하네.
아, 요즘에 애들이 더 잘 어울려.
너는 누구야?
사장님 여기 하신 지 오래되신 거예요?
어, 오래 됐다 그래야 되나? 하다가, 좀 쉬었다가 다시 또 하는 거거든요.
아, 원래 고향도 여기시고.
예.
저도 외갓집이 여기 정암이에요. 그래서 여기 관기초 교사인데, 예, 외갓집이 여기 정암이라 관기 쪽은 올 일이 없었는데
아, 어, 그 누가 계셔요?
지금 이제 다 나가셨어요. 사장님도 혹시 관기초 나오신 거예요? 아니면
예.
선배님이시네.
웃네야.
인사를 항상
웃어 죽겠대야.
안녕하세요.
90도로 인사를 해야지 선배님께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이래야지 그래.
아니 예전에 그래도 관기초 학생 좀 있었죠?
많았죠. 그때는 3반까지 있었고 우리 다닐 때만 해도.
아, 진짜요?
예, 3반까지 있었고 한 반에 보통
우리 엄마가 그럼 우리 엄마 아시죠?
그럴 수 있지.
40명, 45, 45명,
아, 많았구나.
45명 이상, 45명 이상 됐어.
지금은 우리 전교생 다 해가지고 이제 30명 조금 넘거든요.
그러면 저희 큰이모 알아요?
응?
최영이에요.
채영이?
네, 엄마.
최영림?
너 이거 잠깐 벗어봐봐.
최영림? 농협에?
영림이.
네. 저는 최영근 엄마 아들인데요.
어?
최영근 엄마요.
엄마라고?
채영님이 엄마라고?
아니, 최영근이요.
어?
영근.
영근?
네.
저희 행정실장님.
동생 아들이요? 최영림이 동생 아들이요?
아.
때 말인데요. 3년간 장기표를 하거든요.
음.
엄마는 어디 다녀?
여기 장기 총정리장이요.
이쁘다, 야, 영찬아.
마음에 들어?
시원하겠다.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저 유재석처럼 자를래요.
머리 잘라니까 송찬이랑 비슷하네.
괜찮아요?
송찬이도 머리 그렇게 자르잖아.
근데 저 유재석처럼 자를래요.
누구?
유재석처럼?
유재석?
네가 유재석처럼 생겼어?
<laughs> 지금 머리가 유재석 머리야.
그래요?
길이가 조금 다른 거지. 지금 머리 다듬어 달라고 하면 돼.
딱 좋아 지금 머리가 아가.
저는 투블럭을 할 겁니다.
응.
야, 그리고 요즘에 투블럭이 점점 유행을 안 하고 있어.
아, 그래도 할 거예요.
어. 아우, 저 고집 저 씨. <laughs>
저 고집 센 거 아니에요?
얘는 머리숱이 많지만 너는 얘같이 머리숱이 적어.
당황했어. 갑자기 하게 됐는데요.
알았어.
네, 했습니다.
와.
와봐, 일로 와봐. 이쁜가 잘생겼는가 상이 아들내미가.
어때, 혁찬이? 천천히 천천히.
디디디디 딩딩딩.
아, 어떻게 투블럭 마음에 쏙 드나요?
네.
아, <laughs> 좋아요.
하트.
앞으로도 계속 이제 하나미용실의 팬이 된 것 같은 우리 여기 카드 결제가 안 되는데, 학교 카드 결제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할지는 선생님이 알아서 해볼게요. 그러면 그 다음 미니, 우리는 결국 저기 있는 저쪽에 있는 좀 멀지만, 멀진 않죠.
네. 네. 네.
한 20m?
네.
저기 있는 곳에 이발소에 가볼 거예요. 알겠죠?
네.
대하대기를 바랍니다.
바랍니다.
가자!
저 그럼 거기서 뭐 이러면 안 돼요?
안 돼요.
한 개 몰라요?
네.
한 개 아무거나요?
네. 그럼 일단 먼저 가능한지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가볼게요. 똑똑. 안녕하세요. 혹시 카드 결제 되나요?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뭐래요?
카드 결제가 안 되시. 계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카드 결제 되나요? 응. 일로 와봐.
촬영.
저희 혹시 얘네들 그 사장님 여기 영업하신 지 오래됐어요?
예.
저 저번에 여기 왔었어요.
왔었어?
아, 저기지? 엄마 학교?
취향이요.
사장님도 여기 관기초 혹시 나오셨어요?
아니, 아니, 우리 딸내미, 우리 아들, 우리 아저씨도 나왔어요.
아,
아저씨.
멀리서 이제 이쪽으로 시집 오셨구나.
예.
3시 21분.
우리 아저씨 맞아 여기서 나왔어.
어디?
관기초 나왔어요, 우리 아저씨.
아, 사장님이요?
응, 우리 아저씨.
여기는 다들 다 나오셨더라고요, 그죠?
응.
선생님,
응.
돈 이거 지폐 그런 거 왜 안 갖고 다녀요?
나 원래 집회를 안 가지.
그거 학교 예산 아니에요?
이건 학교 예산이지.
그런 것도 알아요?
엄마가 해준 실장이라 아시는 건가?
잠옷은 집에 다 가지고 다녀요.
아니요, 행정실장 아닐 줄 알았는데요.
아닐 때도 알았어? 대단하다.
집에 선생님 방학 때는 어디 있을 거예요?
선생님 집.
집에서 뭐 할 거예요?
공부.
게임이요?
공부.
공부요?
왜 게임은 안 해요?
게임도 뭐 중간에 할 수도 있는데 공부를 해야지.
왜요?
게임하면은 선생님 맞죠?
맞지는 않을걸?
저는 게임
잔소리.
잔소리, 그치?
한다면
성민이 아빠가 게임 많이 해서 잔소리 듣는 거 봤어?
네?
자, 아빠가 게임 많이 해서 잔소리 듣는 거 봤어?
아니요, 아빠가 술 먹으러 다녀서 잔소리하는 것 같아요.
<laughs> 나 이거 인터넷 올라가는데 이렇게 나가도 돼?
편집.
<laughs> 편집해줘?
이게 편집의 힘이라는 겁니다.
알겠어.
현질 카드?
아니?
먹는 것?
편의점에서 먹을 거 살 거예요.
먹을 때 우리도 아이스크림 하나씩 사줘. 나랑 혁찬이도.
주말에 살 건데. 선생님 주말에 나오실 수 있어요?
그냥 너만 먹어. 머리 쓰네, 성민이.
석찬이가 될 것 같은데 선생님 안 되실 것 같은데.
그러면 혁찬이 사줘.
네.
예.
됐지? 선생님이 편집해서 선생님이 올릴 거예요.
아까 전에 아빠 건 편지. 예요?
너 하는 거 봐서.
어머. 카라멜이다.
가는 거.
그거 이거 하는 거.
마음에 들어? 성민이?
네.
좋아요. 성민이 조금만 뒤로.
싫어.
자, 마스크 벗고
마스크 벗고.
한 바퀴 빙 돌아주세요. 천천히. 자, 헤어스타일은 마음에 드나요?
에.
자, 싹 마음에 들어요?
네.
좋아요. 그러면 이쪽으로 가까이 오세요. 우리 이제 이 두 친구의 이제 간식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돌아 갑시다.